자, 쌍용중 학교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 자리에 오면 주격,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나를 중심으로 판에서 나, 우리. 우리는 복수가 되는 거죠. 너를 중심으로 한 명이든 몇 명이든 상관없이 너, 너희들. 너도 나도 말고 다른 무엇. 그, 그녀, 그것, 그들, 저 책 이런 것들이 다 삼 인칭이라는 거죠. I, my, me, mine, we, our, us, ours 이런 것들은 나랑 할 게 아니고요. 사형식은 그 목적격이 목적어가 두 개가 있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는 보통 사람이 오고요. 반드시는 아니에요. 직접 목적어는 보통 사물이 온다는 거죠. Gave a trophy를 줬어요. 누구한테? 우리한테. 그러니까 he gave us a trophy. 이게 아이오고 얘가 디오라는 거죠. 얘가 사브이라. BTS teaches them a dance. 이래서 얘가 사브이라 사람에게 사물을 가르친다는 거죠. 마침표 꼭 하라고 돼 있네요. I gave her some advice. 그녀에게 충고를. 그 여자의 아이에게 the story를. Many times는 꺽쇠니까. 이게 I O, D O, I O, D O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를 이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얘기가 나오는데 to, for, of가 나오잖아요. 그래, 이 for는 M, B, C 파괴오라고 하는 거고요. M은 make, B는 buy, C는 cook, 파는 find, get, O R D E R, order. 주의해야 되는 건 이 buy하고 bring하고 헷갈리지 마라. Bring은 for가 오는 애다. 아니라 to가 오는 애다. 얘는 for가 오는 거고 얘들이 for가 오는 애잖아요. Of가 오는 건 ask, 또 같은 뜻의 inquire. 얘들의 뜻이 뭐야? Of가 오는 애들인데 얘들은 뜻이 물어보다, 둘 다. 얘들 빼고 나머지 다 to라는 거 아니야?
외우시고요. 여기 있는 것들이 그 애들이죠. 음, 전치사 for가 쓰이는 애들이 여기 쭉 써 있습니다. 이거를 M B C 파괴 order, 그래서 엠비씨 파괴어로 외우라는 거고 ask는 inquire랑 같이 외우라는 거죠. 여기 to로 쓰인 애들 중요한 거 몇 개는 외웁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to를 쓰인 애들이잖아요. 전치사 to. 그거 외웁시다. 얘 외우고 얘 외우면 to for of의 전치사 to for of가 쓰이는 애들 동사들이 정리가 되는 거죠. 여러 번 했던 겁니다. 자, 삼형식으로 고치래요. 그러니까 a letter가 먼저 나오고 to me가 나오는 거죠. Buy니까 a rose가 먼저 나오고 for her가 나오는 거죠. Ask니까 a question이 나오고 of me가 나오는 거죠. Show니까 to 나와야죠. Her 아이디를 나에게. Cook이니까 some food가 나온 다음에 for가 나와야죠. 엠비씨의 C잖아요. 내려갑니다. 수도 중요하고요. 시제도 중요하죠. 알맞은 전치사까지 세 가지가. Sue gives a little girl a balloon. 다 gives makes고 얘는 bought네요. 사 주었다. 그러니까 보내주었다니까 과거형 나오죠. 얘는 주다니까 현재형 나오죠. 만들어 주다 현재형이죠. 과거형 만들어 주었다겠죠. 사줄 것이다니까 미래형 나와야죠. 사 주었다니까 과거형 나와야죠. 그리고 얘는 삼 단현, 삼 단현이니까 s까지 나와야 됩니다. Makes. 여기는 빨간색 T입니다. 이 sent가 들어가고 gives가 들어가고 makes가 들어가고 will buy가 들어가고 bought가 들어간 애들, 얘들이 다 T라고요. 외우세요. 학교 자료에 나온 거니까 반드시 외울 생각을 하셔야죠. 몇 번 써보세요.
Both A and B는 마이클 and Emma가 얘가 주어가 아니야. 이렇게 쓰면 안 돼. 얘가 전체가 주어기 때문에 복수가 돼야 된다고요. Either는 둘 중 하나예요. 봐야 되는 게 네가 여기서 얘가 주어, 얘가 has 나와야 돼요. have 쓰면 틀려요. 이 문장 T 하셔야 돼요. 너나 데니얼 둘 중 하나가 그 책을 갖고 있다는데 데니얼이 주어라서 has가 나온 겁니다. you가 주어면 have 나왔겠죠. Neither 갑니다. Neither는 얘가 주어. 그러니까 nor 뒤에 있는 게 주어요. Or 뒤에 있는 게 주어고요. 그래서 gives가 나옵니다. 물론 여기 Jack이 주어라도 gives겠지만 여기를 중심으로 봐야 된다. give 쓰면 틀립니다. T입니다. 중요해요. 두 개. 쓰지도 읽지도 못한다. A, B 문법적 같은 같아야 된다라는 말은 both mom and dad에 여기가 both A and B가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에 품사가 명사잖아. 그럼 and 다음에도 명사 나와야 돼요. 여기에 either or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 품사가 동사잖아요. 그럼 여기도 동사 나와야 됩니다. 요거 T입니다. 요거 봐. 하나 더 적어줄까요? He is either happy or angry. 이렇게 됐으면 either하고 or이 사이에 형용사가 나왔잖아요. 옆에 형용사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 문장 어순 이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문장 어순이 he is happy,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인 거죠. He is happy or he is angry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여기에 형용사가 나왔으니까 여기도 형용사 나와야 된다고요. 문장 구조가 동일 구조여야 된다. 내려갑니다. 한 문장으로 써라. Both Mary and Suzy like pizza 해가지고 둘 다 좋아하니까. 마이크하고 메리가 둘 다 수학 잘하네. Both Mike and Mary are. 얘가 주어라고. 얘가 주어가 아니라 이때는 both English and French 이렇게 돼서 speaks의 목적어가 English도 되고 French도 되는 거죠. 둘 다 명사가 나온 거죠.
수지 likes neither soccer nor science. Neither 진호 nor 수지 likes science. 얘는 어디 맞추는 거야? 얘가 주어죠. 수지 likes either or 이렇게 되는데 baseball이나 soccer 둘 중 하나 좋아한대요. Either 진호 or 수지, 얘가 주어니까 likes가 됩니다. Like 되면 안 됩니다. 틀린 부분, 얘가 am이 아니고 are가 되었죠. 주어가 얘니까 are가 돼야 돼. You should take either a raincoat. Either 나왔으니까 or 나와야죠. 둘 중에 하나 가져가야 된다고. We were either sad. 그러니까 여기가 형용사 나왔으니까 여기가 angry 나왔잖아요. Either 다음에 뭐 나와야 돼? Or 나와야 됩니다. 어? 슬프고 화냈다면은 이게 or이 아니라 이게 both가 돼야 됩니다. Both and가 맞고요. Either or이 맞습니다. 슬프고 화냈다니까 both가 맞습니다. We were both sad and angry about the accident. 그래서 슬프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both sad and angry가 맞는 거야. 밑에 해석 보니까 neither nor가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Nor the students near the teacher. 아니, 뭐야. 둘 다 없었단데. 아, 이게 이것도 바뀌었고 neither이 돼야 되고 이 문장은 이렇게 돼야 돼요. Neither the students nor the teacher was in the classroom 이렇게 되는 건데 neither nor이 나왔잖아요. 주어는 어디에 맞춰야 돼? 동사 수를 어디에 맞춰야 돼? 여기에 맞춰야죠. was가 맞습니다. 이게 T입니다. 이 문장 나옵니다. 이 문장은 다른 학교 교재에도 학교 자료에도 이 문장이 여러 번 나왔어요. 외워야 됩니다. 넘어갈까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건 교과서에 나온 부분은 나랑 할 사항이 아니죠. 다 했었던 거라 어, 전치사 같은 거 유의해서 보고요. 예, 다 나오고 했던 부분이라서 지금 여기서 다시 반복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넘어가시고요. 다음 가볼까요? 예, 뭐 in fact 같은 거 중요하다. 뭐 나하고 수업 그 스프링 하면서 다 했었습니다. 지금 반복하기는 그런 것 같고요. 예. 본문에 있는 문제. Where does Diego's family usually eat for lunch? 아, What? 무엇을 먹니? 라고 했지만 usually have soup하고 vegetables하고 meat하고 얘는 단수, 얘는 복수, 얘는 단수 라는 거고요. Lunch 후에 뭐 하냐? Usually take a siesta, short nap, 낮잠을 잡니다. 언제 제일 행복해? When she rides a horse 탈 때 제일 행복합니다. 뭘 해줍니까? Brushes 하고 해주고 some carrots를 주기도 하고요. 가장 행복한 무사는 탐이랑 달릴 때가 제일 행복하대요. 왜 지루하지 않냐면 <laughs> they can see many animals를 보니까 지루하지 않다고요. 예, 본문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역시 이것도 어, 본문에서 했던 부분이라 굳이 지금 하지 않습니다. 다 나오고 했었습니다. 음, 예, 그렇죠. 넘어가 볼까요? 자, 이것도 다 했던 겁니다. <laughs> 자, 단어는 외우셔야 되고요. Sci-fi가 science fiction의 줄임말이다. T 하시고요. 넘어갑시다.